안녕하세요. 김해나 리얼터입니다. 첫 집 구매 원하시는 분들 또 너무 무리하지 않게 작게라도 내 집 마련을 하신다면 stepping stone으로 발판 삼아서 조금씩 더 넓혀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메이플릿지에서 신규 분양하는 저층 콘도 세 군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좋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네, 예전에 메이플릿지 지역은 주로 이제 단독주택 분양 위주로 새 동네들이 형성이 되어 왔지만 광역 밴쿠버도 점점 복잡해지다 보니 이 지역도 타운하우스 또 저층 콘도 분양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세 군데는 다운타운을 중심으로 재개발되는 지역이라서 교통도 편리하겠고 쇼핑, 레저센터 등 많은 편의시설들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편리한 위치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West Coast Express 기차역도 도보거리라서 충분히 다운타운 출퇴근도 가능하십니다. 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곳은 award winning 수상 경력이 있는 개발사입니다. 디자인과 quality를 선도하는 30년 경력의 Falcon Homes의 The North입니다. 네, 부지 주소는 22348 North Avenue 메이플릿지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스튜디오에서 two bed unit까지 있는 주상 복합 건물입니다. 이 콘도의 장점이라면 넓은 공간감을 자랑을 하는데 스튜디오 유닛 사이즈가 443에서 523 square feet, 그리고 one bed unit은 574에서 794 square feet, 그리고 two bed unit은 906에서 916 square feet이며 또 일부 two bed unit의 발코니 사이즈가 무려 500 square feet가 넘는다고 합니다. 다른 지역 판매되는 콘도와 비교해 보시면 우선 사이즈 면에서 굉장히 spacious한 공간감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 plan A floor plan one bed unit을 보시면 무려 794 square feet로 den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다양한 용도로 또 사용도 가능하시겠고 발코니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유닛마다 틀리겠지만 발코니 사이즈가 44에서 418 square feet까지 있다고 합니다. 전체 유닛이 9foot ceiling이고 에어컨도 포함이 되겠고 특히 5층의 top floor unit들은 10foot ceiling으로 지어진다고 하니 역시 넉넉한 공간감이 큰 장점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네, 가격대는 스튜디오가 35만 6,900에서 39만 6,900, 그리고 one bed가 44만 1,900에서 45만 1,900, 그리고 two bed는 78만 900불부터입니다. Deposit은 10%, 그리고 스튜디오 제외한 모든 유닛 one parking 제공됩니다.
완공은 2025년 겨울쯤으로 예상하고 예상 관리비는 square feet당 33센트입니다. 그리고 전매비는 1.5%입니다. 네, 현재 겨울 프로모션으로 기존의 내부 업그레이드 사항으로 제공하던 것들을 무료로 포함해주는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프로젝트는 City and Laurel입니다. 부지 주소는 12018 던발 스트리트 메이플 리지입니다. 던발 스트릿은 오래된 주거지로 아주 조용한 도로이며 또 큰 도로인 두드니 트렁크 로드 선상으로 코너에 위치해서 교통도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100세대 정도가 들어오고 유닛 구성은 one bed에서 3 bed unit까지 다양하게 구비되겠습니다. 네, 현재 겨울 프로모션으로 2만 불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는데요. 10채 유닛에 한해서 프로모션 2만 불을 적용을 하는데 현재 6유닛이 그 프로모션이 이미 적용이 되었고 4채에 대해서 더 할인 제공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One bedroom 시작가가 41만 9,900에서 2만 불 할인을 적용을 하면 39만 9천 불의 one bed unit을 확보하실 수 있겠습니다. 광역 밴쿠버 내에서 이 가격에 one bed unit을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one bed unit이 448 square feet에서 516 square feet로 41만 9,900, 그리고 two bed unit이 618에서 905 square feet로 52만 9,900부터 시작을 하니 2만 불 또 적용이 되면 50만 9,900으로 junior two bedroom을 구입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3 bed unit은 889에서 1005 square feet로 70만 9,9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프로모션 적용하면 3 bed unit이 70만 불 미만으로 또 선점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 프로젝트는 commercial unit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메이플리지는 전형적인 bedtown, 즉 주거도시로 형성이 되어 오다가 계속되는 인구 유입으로 이제 상가 유닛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혹시 상가 유닛 분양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해 주시면 제가 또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유닛에 one parking 제공됩니다. 예상 관리비는 square feet당 45센트입니다. 네, 완공은 2025년 11월쯤으로 예상하고 deposit 구조는 7일 recession 기간이 끝나고 이제 5%, 그리고 한 달 후에 5%, 그리고 building permit이 나오는 6개월에서 9개월 후에 5%로 이제 총 15%입니다. 전매비는 1,500불, 그리고 EV 차저, 에어컨도 추가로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현재 크리스마스 holiday season으로 sales center가 잠시 문을 닫은 상태이지만 1월 6일부터 다시 오픈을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showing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프로젝트는 프레이저 리버 아름다운 강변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단지입니다. 라 리비에르입니다. 네, 부지 주소는 11664 223 Street 메이플릿지입니다. 6층짜리 주상복합 건물이고 rooftop에 가시거나 아니면 고층 유닛에서 아름다운 프레이저 강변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콘도가 되겠습니다. 네, 스튜디오 유닛은 사이즈가 470에서 536 square feet로 30만 불 중후반대, 그리고 one bed는 517에서 671 square feet로 40만 불 후반, 그리고 two bed는 771에서 1006 square feet로 60만 불 초반대, 그리고 three bed는 998에서 1091 square feet로 70만 불 초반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가격은 또 시작 가격이니 유닛의 향이나 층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겠습니다. 네, deposit 구조는 15%, 그리고 예상 완공은 2027년 말 또는 2028년 초로 예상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forced air heating으로 cooling, heating 다 포함이 되고요. Centralized heating cooling이라서 중앙 냉난방식이라서 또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모든 유닛에 one parking과 one storage 포함되겠습니다. 예상 관리비는 square feet당 40센트입니다. 네, 전매비는 1%였다가 현재 무료입니다. 또 EV parking 추가 업그레이드 가능하시고 또 욕조를 샤워 부스로 업그레이드하고 또 침실 마룻바닥으로 업그레이드 등 몇 가지 업그레이드 사항이 이번 프로모션에 한시적으로 제공됩니다. 네, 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매만을 고려해서 구입을 하시는 것은 항상 리스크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realtor분과 충분히 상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메이플릿지 다운타운 중심으로 현재 분양 중인 단지 세 군데 알려드렸습니다. 2024년도에도 새로운 분양 예정인 콘도, townhome, 단독주택도 또 몇 군데 더 나올 예정입니다. 이 지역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어떤 매물에 관심이 있는지 미리 알려주시면 제가 새로운 프로젝트가 나오는 대로 가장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한 해도 성원해 주신 고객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2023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모두 즐겁고 안전한 연말 되시고 2024년 새해에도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